자, 팔은 좀 더 높게 드시고요. 자, 조금만 더 앉아보겠습니다. 아, 잘하셨습니다. 예. 야, 를 이용한 운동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바퀴를 하는 운동 중에서 가장 좋은 게 제가 해보니까 무릎을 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움직이는 운동이거든요. 이쪽에 무릎을 대시고요. 팔꿈치를 여기다 대시면 됩니다. 팔꿈치를 자, 이쪽에서 손잡이를 잡으시고요. 팔굽혀펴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대로 천천히 내려가 보실게요. 스톱. 자, 이렇게 하면 엄청 힘들거든요. 힘들죠?
예, 힘듭니다.
목소리가 작다!
힘들어요!
살려주세요, 해봐요! 예, 여기서 자 올라오시고요. 자, 아니, 몸이 튼튼하신 편이셔서 푸시업을 내려갈 때 조금 더, 어, 더 어, 강력한 저항을 주기 위해서는 무릎을 떼서, 무릎을 떼서 무릎이 팔꿈치로 벽에 붙으시면 돼요. 다시, 다시 푸시업 내려가 볼게요. 내려가 보세요. 자, 반대쪽. 다시 반대쪽. 자, 열 개 연속. 자, 열 개. 자, 둘. 그래, 잘한다. <laughs> 자, 셋. 셋. 어, 엄청 떨리죠, 그죠? 넷. 다섯. 그만, 그만.
아니, 얼굴이 점점 빨개지고 계세요.
예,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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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정말 열심히 하셨어요.
네.
어우.